선생님, 여기 소나무가 있는데 마치 소나무 모양이 동그랗게 밥상처럼 생겼죠.
예, 둥글둥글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우리 이제 밥상할 때 그 반자를 써가지고 반송이라고 합니다.
네. 반송.
예. 지금 제가 오늘 둘러보니까 우리 학교에는 소나무가 있고요.
예. 예.
그다음 바닷가에 살고 있는 곰솔이 있고요. 그리고 반송이 있고요. 그리고 또 잎이 5개짜리가 두 나무가 있습니다.
그래요. 아, 소나무 종류 많다, 그죠?
네. 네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르네. 여기 있는 이 소나무랑 저기 보는 소나무랑 같은 분명히 소나무라 그랬는데, 예, 모습이 완전히 다르네.
네네. 다르죠? 다르지요? 이 소나무는 우리가 반송이라 부르는 소나무.
반송.
저기 있는 저 큰 소나무는 우리가 흔히 그냥 소나무라고 부르는 우리나라 소나무입니다.
예. 일반 소나무.
예.
근데 여기는 보니까 키가 그렇게 크지가 않다, 그죠?
반송은 원래 밥상 엎어놓은 것처럼 생겼기 때문에 크게 자라진 않습니다.
예. 예. 아, 선생님, 나 중요한 거 발견했어요.
네네.
이 나무, 소나무는 보니까 밑에 가지가 여러 개가 올라왔어요.
네. 그쵸.
근데 저기 소나무는 가지 하나가 쭉 올라와 가지고 옆으로 가지 착 펼쳤네요.
네, 맞습니다. 그게 또 차이입니다. 네네.
야, 나 억수로 중요한 거 찾았다.
<laughs>